안녕하세요. 비법을 알리는 무당 서유정입니다. 근데 오늘은 좀 더 누구나가 다 좋아할 만한 그런 비법을 제가 말씀드릴게요. 근데 오늘의 비법은 소원을 이루고자 하는 그런 비법입니다. 근데 소원을 이루고자 하는 비법 중에도 누구를 미워하고 싫어하고 남을 비방하는 비법은 오늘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내 자신을 위해서 내가 꼭 하고자 하는 일 한 가지만 마음속으로 깊이 빌면서 하셔야 돼요. 근데 빌기 전에 그 소원성취부를 가지고요, 그 당산으로 가셔야 돼요. 근데 당산을 가는데 요즘엔 도예지에 당산이 없잖아요. 그래서 북쪽으로 나가면은 어딘가에 마을 어귀에 그 당산나무가 있습니다. 거기에 가셔서 그 소원을 비시는데 내가 어디에 사는 누굽니다라고 분명히 밝히셔야 돼요. 밝히시고 정말 정갈한 마음으로 내가 소원하고자 하는 게 뭐라고도 또 말씀드려야 돼요. 그 대신에 그 말씀드리고 나서 그 육갑천서에 나오는 그 소원 성취에 대한 그 주문이 있습니다. 그 주문을 가지고 오른쪽으로 7번, 왼쪽으로 7번 외웁니다. 그러고 나서 다시 그 자리에 서서 인사를 하고 7번의 주문을 또 외웁니다. 그러는데 가지고 갔던 그 술을 거기 나무에 바로 부으시면 안 됩니다. 그래서 그 술은 한쪽으로 비우시고요. 그리고 가지고 갔던 그 부적을 손에 쥐고 분명히 소원을 비셨잖아요. 그럼 그 부적을 다시 내 몸에 정갈하게 가지고 있으시면 됩니다. 그러고 오시는데 술을 드시러 가셔도 안 되고 바로 집으로 오셔야 됩니다. 그건 필수입니다. 꼭 그걸 지켜주십시오. 소원하고자 하시는 일 다 소원 이루시고요. 건강하고 활기차게 또 잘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뵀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